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. 생명이 임한 곳에는 복음으로 인하여 충성이 그치고 사람들의 마음에 사랑이 심겨졌듯이 죽음의 땅이 생명의 땅으로, 저주의 땅이 축복의 땅으로 변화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. 내 안에 나의 생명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음을 보기 시작할 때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삶의 은혜를 오늘 내 삶에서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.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지금 무엇이 여러분을 움직이고 있습니까? 어떤 가치가 여러분을 움직이고 있습니까? 예수의 생명, 내 안에 임한 예수의 생명이 나를 움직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누리며 승리하는 선창의 모든 가족들의 삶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. 교회는 예수의 생명이 내 안에 임하였음을 보고 그 생명을 밖으로 퍼뜨릴 수 있는 사람들이 진정한 교회입니다. 예수의 생명이 흐르는 곳에는 나로 말미암아 가정이 변화되고, 나로 말미암아 내 공동체가 변화되고, 나로 말미암아 이 사회가 변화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.